안녕하세요. 오늘 신문 해설해주는 남자 자유유튜버 자연입니다. 자, 오신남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11월 24일이고요. 오늘 아침 신문에서 제가 신문을 읽어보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체크해 봐야 될 신문 따로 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냥 신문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신문을 제가 해설해 준다는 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10월 20일, 12월 20일과 21일 이틀 동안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자, 변동성이 커진 시장에서 2026년 우리가 어떻게 시장에서 대응하면 좋고, 그 다음에 주목할 만한 업종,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 다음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고 앞으로 우리가 좀 더 장기적으로 어떤 관점을 가지고 투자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4일 월요일이고요. 자, 첫 번째는 또 부동산 관련 소식입니다. 부동산 관련 소식. 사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계속 신문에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월요일 신문마다 이제 그 데이터들이 업데이트 되면서 신문에 실려서 나오는데, 자, 결국 또 보면은 일주일 새 서울 송파구의 집값이 0.53% 급등했다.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분당, 성동구가 뒤를 잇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규제 여파로 인해서 서울 지역이 이제 부동산 상승세가 조금 위축이 됐다가, 그런 위축된 상황 속에서 이제 풍선 효과로 서울 주변 지역, 대표적으로 이제 신문에 많이 거론됐던 거, 한 2, 3주 동안 계속 거론됐던 지역이 구리, 화성, 그 다음에 좀 더 멀리는 평택, 이런 지역들이 이제 많이 언급이 됐었죠. 그런 지역들 집값이 많이 뛰었습니다. 엄청나게. 자, 그렇게 이제 많이 뛰면서 또 규제 지역으로 묶일 것이다, 이런 전망들도 또 있었죠. 자, 그러는 사이 이제 그렇게 또 많이 오르다 보니까 사실 이제 또 부담이 생기고, 그러면서 조금 이제 주춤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결국에는 또 돈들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 다시 서울 쪽으로 몰려오고 있다. 현금을 많이 가지신 분들, 현금 부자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죠. 지금 현재 대출 규제가 되고 있고 서울 지역은 또 규제 지역으로 이제 묶여 있는 상황에서, 자, 이런 식으로 또 서울 지역으로 다시 몰려오고 있다. 자, 이것은 또 풍선 효과의 어떤 패턴의 하나다라고 저번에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결국에는 풍선 효과로 주변 지역, 그 다음에 지방도 좀 오르고 나면은 다시 또 서울 지역으로 몰려드는 그런 것들이 이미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이제 또 하나의 패턴, 이제 부동산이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고 나면은 결국에는 또 주목받는 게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자, 그래서 지금 선제적으로 오피스텔 쪽으로도 수요가 몰려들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피스텔 가격이 나중에 또 올라갈 걸 대비해서 미리 지금 부동산 서울 외곽 지역, 수도권 지역과 지방이 막 한창 서서히 오르고 있는 시점에 오피스텔이 인기를 끌고 있다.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런 것들이 다 학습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선제적으로 오피스텔 수요가 오피스텔 쪽으로 좀 자금이 몰려가면서 오피스텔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오피스텔이 인기를 끄는데, 그냥 매매 시장에서 이제 인기를 끌고 있다기보다는 이제 선제적으로 경매 시장에서 오피스텔이 인기를 끌고 있다. 그래서 경매 시장에서 주거용 오피스텔 낙찰이 늘어나고 있고, 이런 것들은 11호 주택 안정화 대책 이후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자, 그래서 경매 시장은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렸는데, 경매 시장은 부동산 시장에 선행하는 어떤 하나의 지표로 우리가 여겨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을 미리 가늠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경매 낙찰가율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현물 경매, 현물이 아니라 이제 실제 매매 시장에서 부동산 시장이 서서 오를 것을 또 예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경매 시장 물건들이 소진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경매 시장은 어쨌든 상대적으로 저렴한 물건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경매 시장이 현재 시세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경매 시장의 수요가 먼저 빠지고 나서 빠지면서 이제 특히 빠진다는 것은 이제 낙찰가율, 경쟁률이 높아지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그런 움직임이 실제 매매 시장에서 나타나는데, 지금 오피스텔 시장에서 지금 낙찰이 늘어나고 있고, 이렇게 낙찰이 늘어난다는 것은 결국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거고 낙찰가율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럼 낙찰가율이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경매의 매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매매 시장으로 넘어가서 매매 시장에서의 오피스텔 거래가 늘어나면서 뭔가 가격을 또 상승시키는 그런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요즘에 자주 듣는 거죠. 환율 이야기입니다. 환율. 자, 환율이 지금 1470원대까지 올라갔는데 1480원도 가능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1480원도 가능하다. 뭐 개인적으로는 1500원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문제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은 지금 미국 경제의 견고함, 그리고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 여부가 조금 불투명한 상황. 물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그렇지만 어쨌든 불투명한 상황이고, 자, 우리나라를 비롯한 글로벌 경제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다. 특히 관세 폭탄을 맞으면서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힘든 상황에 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달러 강세기죠. 특히 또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일본에서도 너무 돈풀기죠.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엔화 약세가 두드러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해서 일본 내부적으로도 지금 이제 좀 자제해야 된다 이런 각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엔화 약세 추세가 조금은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달러 강세 기조가 강하게 계속 이어진다. 강하게 이어진다기보다는 약간 브레이크가 좀 걸렸기 때문에 뭐 우리 원화 환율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브레이크가 살짝 걸리면서 이제 속도 조절을 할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크게 우리나라 경제, 그 다음에 금리, 뭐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대외적인 투자 요소 뭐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우리나라 원화 강세를 지지하는 요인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1,500원도 일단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이렇게 환율이 오르면은 우리나라 기업들, 수출 기업들은 좋다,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많은 기업들이 사실은 환율이 오를 때 피해를 보고, 특히 수입이 많은 기업들, 그 다음에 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을 생각해야 되고, 환율이 오르면 오른다고 좋은 게 아니죠. 특히 이제 유학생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고민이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 가지 면에서 좋지 않다. 그러니까 안 좋은 부정적인 점이 많기 때문에 지금 외환 당국에서도 계속 개입을 해가지고 환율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지난주에도 국민연금도 이제 같이 불러가지고 환율 안정화를 위한 회의를 진행을 했다고 하죠. 어쨌든 지금 그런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고환율, 환율이 계속 오르는 추세에서는 항공주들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환율 상승 피해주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수출 기업들, 그러니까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이제 수출을 하는 기업들도 약간 조금 포지션이 애매하고, 특히 원자재 수입이 많은 기업들, 예를 들면은 음식료 기업들이죠. 원자재를 수입을 하고 국내에서 소비를 해야 되는 그런 기업들도 가격 상승, 그 원자재 수입 가격 상승 압박을 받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지만, 특히 항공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환율 상승 피해주로 분류가 됩니다. 여기 대한항공 딱 대놓고 보면은 대한항공도 환율 10원만 올라도 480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공기는 대부분 리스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리스. 그러니까 매달 리스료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 그걸 다 달러로 지급해야 된다는 거죠. 그 엄청난 부채를, 사실 이제 재무제표를, 항공주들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리스료가 엄청나게 많게, 항공기를 리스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부채가 엄청나게 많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게 전부 다 달러 표시 부채라는 거죠. 이 달러 표시 부채에 대해서 매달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데 원화 환율이 높아질수록 이자 지급을 해야 되는 금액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환율이 10원만 올라도 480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 뭐 대한항공뿐만 뿐이겠습니까? 아시아나항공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자, 모든 항공사들이 대부분 항공기를 리스로 가져오기 때문에 큰 손실이 발생하고, 거기다가 뭐 유류비, 그 다음에 정비비 이런 것들, 핵심 부품 비용 이런 것들이 다 달러 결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손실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사실 환율 상승 추세, 그 다음에 고환율 시기에는 항공주들이 주가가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사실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어쨌든 환율이 고점을 찍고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될 때는 항공주에 대한 관심을 또 늘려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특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 외국인 우리가 우리나라 보면은 뭐 추석 명절 연휴 때도 해외 나가는 비행기 표는 못 구해서 한달이고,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해외 여행 많이 가고 일본 여행도 많이 간다 그러는데 항공 관련주들 주가가 오르지 않아. 그런 원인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달러가 오르는 게 큰 비중을 차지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달러가 오르면 수익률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손실을 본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코스피 8%, 지난주에 8%나 빠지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냉탕 온탕, 진짜 하루는 올랐다가 하루 폭락하고 하루 오르고 하루 폭락하고 그런 장세가 거의 계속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과정에 고배당주는 올랐다. 자, 배당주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 거의 한 이제 뭐 보름 이상 한 달 가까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10월 말부터 배당주 이야기가 있었고, 자, 11월 되자마자부터 외국인들이 이제 반도체를 비롯해서 많이 오른 것들에 대해서 매도 공세를 펼치면서 우리나라 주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샀던 게 뭐였습니까? 바로 금융업종이었다는 거죠. 금융업종, 특히 금융업종은 고배당주로 통하는데 고배당주를 많이 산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배당에 대한 기대가 커진다는 거죠. 특히 금융업종이 실적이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런 이야기 속에서 실적이 좋다는 거는 결국에는 배당금이 올라갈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배당주에 대한 고배당주, 대표적으로 금융업종에 대한 인기가 높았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뭡니까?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율이 가장 낮은 한도인 25%로 거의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배당소득 분리과세 혜택을 또 받을 수 있는 업종 중에 대표가 바로 금융업종이었기 때문에 고배당주, 금융업종이 수요가 몰렸고 주가가 올라가는 측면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큰 충격으로 8%나 빠질 때 고배당주들은 웃었다. 고배당주들은 전체적으로 성과가 좋았다는 이야기가 나온다는 점 참고할 필요가 있겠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또 언론에서도 고배당주, 배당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한 2주 동안, 2, 3주 동안은 배당주 투자 거의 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당주 투자는 두 가지 전략이 있어요. 실제로 배당금을 받는 것까지 노리는 거.
자, 그 다음 그게 이제 가장 일반적이지만, 그렇지만 자, 이렇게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고배당주의 수요가 몰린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뭐가 올라갑니까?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수요가 몰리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냥 배당금 확정이 되기 전에 배당 확정이 되기 전에 그냥 그 주가 금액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세력들이 많다는 거예요. 나오는 주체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주가 차익 실현만 하겠다는 겁니다. 왜? 배당금 이상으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굳이 배당금을 받지 않겠다는 거죠. 특히 또 배당금이 이제 결산이 끝나고 나면은, 배당금이 확정이 되고 나면은 일단 배당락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차익 실현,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효과 소멸로 차익 실현으로 주가가 빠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그냥 빠져나온다는 겁니다. 그냥 주가 차익 실현만 노린다는 거죠. 어쨌든 주가 차익 실현을 하나 배당금을 받나 그 돈이 그 돈이죠. 뭐 어쨌든 수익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세력들, 그런 그 투자 주체들이 많기 때문에 12월 중순 이후에는 조금 배당주 투자 조심해야 된다. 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재인 줄 알았더니 악재였다. 빚잔치 할 판이다. 대기업도 초비상이다. 이것도 이제 환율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순서를 이제 약간 배당주 앞에 놨어야 되는데 뒤에 넣었네요. 어쨌든 지금 호재인 줄 알았는데 환율이 오르는 거, 대기업들, 수출 기업들 수익이 많이 높아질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알고 보니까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더라. 특히 자, LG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기업들 미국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작년에 3조 투자하겠다 그랬는데 지금 와 보니까 환율이 한 15%, 20% 오르면은 뭐 3조 6천억을 투자하는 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 금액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반도체 업계에서도 일부 부담으로 작용하는데, 일단 인건비, 그 다음에 또 이제 수입품, 부품 구입 비용 이런 것들이 다 달러로 결제하기 때문에 지출이 많아진다는 건다. 지출이 많아지는 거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완성차 업체, 자동차 업체인 현대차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완성차를 국내 협력사에서 부품을 조달해서 완성 그 차를 만들어 가지고 미국에서 팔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득실이 갈라지고 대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많지만 수출 기업들 중에서도 지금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기업이 대표적으로 업종이 자동차 업종이다. 이 정도로 우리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살짝 나왔는데, 금리 인하 불씨를 살려줬다. 그래서 윌리엄스 총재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또 시사를 했어요. 그동안 계속 지금 연준이 매파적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하 없을 것이고, 뭐 고용은 조금 또 애매하게 나오니까 이제 고용도 약간 불안하고 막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금리까지 안 올리면 진짜 망하는 거 아니냐. 그다음에 그동안 금리 인하 기대감에 시장이 많이 올라온 측면이 있는데 금리를 안 올려버리면은 그런 데 대한 실망 매물이 급격하게 쏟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굉장히 불안했는데 그나마 지금 윌리엄스 총재가 조금 불씨를 살려놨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호실적으로 다들 시장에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 없고 일축하고 매파적 막 이야기가 쏟아져 나와버리니까 시장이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죠. 그렇지만 또 이제 윌리엄스 총재가 이렇게 불씨를 살려놓으면서 진짜 시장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지금 온탕 냉탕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변동성이 높아진 시장에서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마지막 하나의 희망의 불씨를 살려놨다는 거. 그러면 이제 또 희망 속에서 한 2주 정도 또 기대감에 시장이 반응할 수도 있다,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금리 인하 기조로 계속 갔어야 되는데 부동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미뤘었죠. 부동산이 계속 너무 달아오르니까 좀 금리 인하를 미뤘었는데 이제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환율까지 지금 폭등을 해버리니까 금리 인하하기가 더 어려워졌다. 금리 인하를 해야 될 상황이 왜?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뭐 돈을 풀어서 뭔가 내수 경기를 좀 살려줘야 되는데 부동산도 잡아야 돼. 거기다 환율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금리를 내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 전망 올해 결국 물 건너갔다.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물 건너갔고 내년 초에도 지금 불투명하다. 그렇지만 내년 초에는 이제 좀 한번 내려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금리 그래서 지금 금리를 올리지는 못해요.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왜? 경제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하나 잡자고 금리를 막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담대 금리, 대출 금리만, 코픽스 금리만 올라가면서 이제 대출 규제, 그 다음에 대출 금리 상향을 통해 가지고 이제 부동산을 좀 잡으려는 그런 움직임이 좀 있고, 그렇지만 기준금리는 내려서 이제 또 돈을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딜레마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지금 계속 돈 풀기로 갈 수밖에 없다. 왜? 경기를 지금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금리 동결할 거지만 내년에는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소비재 관광 ETF가 두각을 나타냈다. 특히 지난주 같은 경우 시장이 굉장히 큰 폭의 변동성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관광 소비재 쪽에 지금 매수세가 많이 몰렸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봤을 때는 중국과 일본 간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우리나라가 좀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 그러니까 한일령이죠. 그렇죠. 한일령. 그러니까 중국과 일본이 이제 갈등을 하고 그 다음에 대만과 중국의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일본이 대만의 무력 그 지원, 자위대 지원을 해줄 수도 있다는 발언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지금 격화됐습니다, 사이가. 그러면서 중국 정부에서는 일본 관광을 자제하라는 그 명령이 떨어지고 항공사들, 뭐 여행사들이 지금 일본 상품들이 다 취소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수혜를 입을 수 있다는 예측이 있었죠. 뭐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호텔 레저, 그 다음에 화장품 관련주들에 대한 매수가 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 지금 상승세가 좀 나타났다는 거고, 자, 그러면서 사실 또 그런 맥락 속에서 최근에 또 화장품 관련 기업들의 뉴스 기사들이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K-뷰티, 달바힘, 동남아에서 지금 검색량이 급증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다. 자, 그래서 달바 글로벌, 구다이, 달바 글로벌이 지금 상장을 했는데, 요번에 사실 달바 글로벌 같은 경우는 어닝 쇼크가 나왔어요. 어닝 쇼크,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기대로 이제 상장을 하고, 기대를 받으면서 상장을 해서 뭐 조단위 기업으로 상장을 했죠. 그리고 주가가 계속 올라갔는데 두 번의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둘 다 쇼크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어느 정도 주가가 빠졌다는 인식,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K-뷰티가 인기를 끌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K-뷰티의 인기가 지속되고 있고 지금 한일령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은 소비재 기업들, 그 다음에 여행, 호텔, 레저 기업들한테 어쩌면은 지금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떤 상승의 여지를 만들어주고 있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금호석화가 100분기째 흑자를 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합성고무 수요가 늘어나면서 지금 흑자를 유지를 했는데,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지금 금호석화 같은 경우는 화학업종 전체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빛을 보지 못하고 있지만, 만약에 화학업종이 turnaround가 된다면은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또 한 차례 상승을 강하게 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된다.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제가 또 차트까지 다 일단 훑어봤습니다. 아침에 급하게 다 훑어봤는데 나쁘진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화학업종 전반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처져 있지만 화학업종이 전부 다 관심을 받고, 아니면 이제 이런 기업들은 어닝 서프라이즈이기 때문에 또 이런 뉴스가 하나씩 나와주면은 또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점도 우리가 좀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 비전 프로의 대항마 삼성의 XR 헤드셋, 그렇죠. 갤럭시 XR이 지금 초기에 흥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가격도 조금 많이 낮췄죠. 반값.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늘어나니까 결국에는 이 XR 헤드셋 시장도 커질 수가 있고 우리나라 OLED 기업들도 긍정적일 수 있다. 자, 그래서 메타가 장악하고 있는 XR 헤드셋 시장이지만 삼성도 지금 영향력을 넓혀가면서 제한된 시장이 아니잖아요. 시장이 제한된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성장할 시장이기 때문에 삼성이 좀 더 집중을 하면은 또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 또 이게 뭐하고 연결됩니까? OLED 뭐 기기를 만드는 것도 그렇지만 이제 콘텐츠 쪽으로도 이제 관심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또 XR 콘텐츠 기업들, 그죠? 우리나라에 몇 개의 기업들이 있죠. 그런 기업들도 사실 그러면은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치매 치료제. 이건 정말 이게 약이 빨리 개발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구제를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인류의 또 하나의 난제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치매 치료제 어느 정도 성과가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자, 그래서 존스 홉킨스대 의대 교수 출신인 이슬기 D&D 파마텍 대표는 자, 이 발견을 기초로 뭐 이제 약물 치료제를 발견한 거, 약물 기전, 그 수용체 어떻게 치매가 손상되고 그런 것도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가 이걸 발견했죠. 그래서 네이처에 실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임상 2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죠. 자, 2상이 통과되고 그 다음 3상으로 들어간다면은 또 주가 관련해서 뭐 긍정적인 영향을 볼 수도 있겠고, 만약에 3상이 통과하면은 진짜 대박인데 뭐 3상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 출시가 러시를 이루고 있다. 지금 보면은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이 최근에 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 제가 예전에 세미나 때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이거는 중요한 시장이고 굉장히 커질 시장이다. 엔비디아도 그렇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시장에 지금 굉장히 관심을 쏟고 있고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휴머노이드 시장이 커진다는 점을 인지를 하면서 조금 생활을 하고 투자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영국도 지금 탈중국, 희토류에서 탈중국 하고 있다. 자국 수요 10%는 직접 생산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핵심 광물 전략을 여러 나라들이 발표를 하고 있는데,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지금 영국도 그렇고 다 이제 중국에서 탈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탈중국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당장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약점이죠, 약점. 옛날에 또 그 센가쿠 열도 가지고 중국하고 일본이 갈등이 있을 때도 결국에는 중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희토류를 무기로 해가지고 일본을 압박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희토류가 지금 뭐 많은 나라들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약점이기 때문에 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계속 추진이 되는 거예요. 어떤 정책들이. 자, 그래서 이제 중국이 이제 희토류를 만약에 중국이 이제 중국에서 어느 정도 독립을 한다, 희토류에서. 그러면 이제 중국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전 세계 미국, 영국 이런 나라들이 지금 자유주의 국가 진영에서 중국을 굉장히 압박을 하지 않을까. 그렇지만 이제 중국은 그런 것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술을 키우고 있다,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이 일을 했다. 제미나이 반격에 챗GPT 천하가 3년 만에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챗GPT 제미나이 이번에 새로운 버전이 나왔는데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챗GPT의 위상이 좀 흔들리고 있다는 이야기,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이 챗GPT가 지금 AI 시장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는데 이 제미나이가 지금 뜬다는 거, 구글의 어떤 위상이 더 올라간다는 거지만 상대적으로 챗GPT의 위상이 떨어진다는 거, 이 AI 시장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좀 참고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깊게 다뤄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굉장히 AI 시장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고, 특히 워렌 버핏이 이제 알파벳 구글에 투자를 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더욱더 구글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 우리가 좀 참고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챗GPT한테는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고, 사실 이런 모습들 AI 시장이 발전해 간다는 거지만 투자의 입장에서는 AI 투자의 어떤 변동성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어쨌든 지금 이제는 대마불사로 여겨졌던 챗GPT가 그 아성이 위협받고 있다는 점은 시장의 하나의 불안 요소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 좋겠고, 자, 세미나 12월 20일과 21일에 진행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내일에도 또 이 시간에 아침 일찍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